나는 라이더복이 좋다. 벌써 와! 너무 야해. 여기서 대박인 거 배꼽. 가장 핵심인 부분인데 헬멧에 귀가 나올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꼬리랑. 너무 폭력적이다. 으흐흐. 여기까지만. 옷 골라주기. 와우. 아예 상급자 느낌이 나면은 매도가 더 맛있지 않을까 싶어서 추천드린대. 그러니까 내가 너네 위에 서겠다. 아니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내가 지금 2인자 그거니까 좋냐? 씨발 막 이러면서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거 할 때 쓰기 좋은 내 친구 나비. Crop top은 사랑입니다. 크롭맨이 있어요. Crop top 짧은 아이 자켓은 사실 나빈이도 이번에는 바지로 조금 해볼까 생각해보긴 했어요. 약간 크롭에 바지가요. 이런 밑단에 이런 자켓 있잖아요. 반바지인데 자국이 <laughs> 보이는 이런 반바지인데 자국이 보이고 이렇게 가터벨트랑 이런 거 있는 약간 나빈이 사이버펑크 의상 기억나? 이렇게
배꼽 안 보임 탈락.
아, 너 진짜 너무해. 이런 느낌의 의상. 이거는 개츠. 계속 가보자. <laughs> 하얀 언니 뭐야? 귀여운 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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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거.
귀여운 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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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.
야야 진짜 웃기다. 누나도 입어주세요. 누나도 같이 입자. 더지메이드 개 좋잖아. 내 취향이야. 착한 머래미들한테만 보이는 투명 옷? 이 아니라 뭐 아이돌 애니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가 입은 목 늘어난 흰 티가 보고 싶대. 너무 야해. 에치치. 1번 지지합니다. 혼난다. 2번이랑 3번보단 1번이 눈에 띄고 보기 좋은 것 같네요. 1번이 이거잖아. 내가 이런 옷이 어울릴 리 없잖아. 무리 무리. 무리가 아니었다? 가죽 재킷 좋네요. 이쁘긴 해. 간단하게 추천하고 가요. 근데 왜 우는 거 올려? 요즘 예쁜 옷들 올라오는 것 같아서 한번 살짝 올려봐요. 야! 박스 코스프레 장난하냐? 얌마. 까불지.
이제 박.
<laughs> 다음 한복. 한복 좋지. 너무 좋을 듯? 한복은 솔직히 괜찮을 것 같아. 설에 단체로. 다음 첫 번째 동탄 미시록 아니야? 미시록.
첫 번째는 동탄룩 예시로 가져온 건 승리의 여신 비 킬러 와이프 일명 동비의 복장.
배꼽 자국 있어야 되는 거야? 근데 살짝 테니스 치마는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걸리는 건요. 사실 나빈이가 치마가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컨셉 살짝 비슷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개인적으로 둘 중에 조금 더 해보고 싶냐라고 하면은 이런 미시룩인데 난 치마가 좀 더 짧았으면 좋겠어. 근데 가로 배꼽이면 어떡해? <laughs> 세로 배꼽 말고 가로 배꼽으로 만들어 오면 어떨 것 같아? 수술하라고? 물론 나빈이는 이제 보면 알겠지만요. 쇽. 나빈이는 세로야. <laughs> 세로예요. 근데 그냥 물어봤어요.